삶의 지혜를 전하는 방송 소리책방. 안녕하세요. 신성 이지정입니다. 타닥타닥 장작 타들어가는 소리며 따뜻한 모닥불이 좋은 계절, 불멍하기에 안성맞춤인 계절이 왔습니다. 모닥불 앞에 앉아있으면 불빛의 춤 사이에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이 차분한 마음으로 오늘 또 박경전 교무님의 돌이 듣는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삼십 장 있음과 없음. 무엇이든지 시작이 있을 것이다. 과거를 되짚어 나가면 시작점이 있다. 나무의 과거는 씨앗이고 씨앗의 과거는 나무이다. 닭은 달걀에서 나왔고 달걀은 닭에서 나왔다. 무엇이 시작인가? 진화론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모든 것의 시작은 결국 원시의 최초의 생명체이거나 가장 최초의 무엇일 것이다. 그리고 그 최초, 무엇의 시작은 결국 무다. 시작점은 무다. 그것이 신이라 할지라도 시작점은 무다. 무 시작점은 무엇인가? 무는 존재하는 무엇이 아니기 때문에 시작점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없다. 무는 어떠한 정의도 내릴 수 없는 무성질을 가진 무이다. 없을 무는 무대표적 특징 중 하나의 설명일 뿐이다. 무는 없다는 말로는 부족하다. 무는 말 그대로 무다. 진리의 절반을 나타내는 엄청난 뜻이라는 것 정도만 유추할 수 있을 뿐이다. 유는 모든 것이란 정의에 해당하는 모든 것이다. 나도 모든 것이다. 무엇을 생각하든 모든 것이다. 모든 것이니 내가 다 알고 있다 착각하지 말자. 모든 것은 내가 모르는 것도 모든 것이다. 어려우면 게송을 읽자. 유는 무로, 무는 유로 돌고 돌아 지극하면 유와 무가 구공이나 구공 역시 구족이라. 참 좋다.
네, 아, 있음과 없음. 제가 말씀드리기에는 너무나 넓고 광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냥 게송을 읽고 참 좋다 라는 말만 하게 되네요. 아, 둥근님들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많은 점들을 느끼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